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홀라 홀릿입니다. 아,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이면 드디어 브롤패스 시즌 구가 끝이 나고 브롤패스 시즌 십이 시작이 될 텐데요. 신규 크로마틱 브롤러 팽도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겠죠? 그 전에 이번 신규 브롤패스 구매해야 되나 구매하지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저는 일단 팽의 능력치만 보면은 무조건 구매해서 팽 얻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도 좀 불확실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팽과 오십사 개의 모든 브롤러와의 일 대일 대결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팽 vs 모든 브롤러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